2022 타경 1024 동구 전하동 301에 28번지 전하 대경넥스빌 102동 8층 23평형인데 전용 면적은 16.5평, 대지권은 5.9평, 감정가 2억 2,800, 최저가는 1억 5,960, 2월 15일날 감정가 70% 경매 진행되겠습니다. 15층 중에 8층 동향 세대이고요. 2004년 5월에 사용 승인된 794세대 6개 동 단지가 되겠습니다. 전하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임차보증금 인수 여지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물건을 살펴보시겠습니다. 102동 8층입니다. 102동 8층이니까 남측 밑에 라인이네요. 여기가 되겠습니다. road view 찍어보겠습니다. 거리view 찍어보겠습니다. 15층 중에 8층. 대략 이 정도 세대가 되겠습니다. 동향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대경넥스빌 정문 안으로 조금 들어가 보시면은 단지 내 모습은 대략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조금 밖으로 나가셔가지고 봉수로에서, 그러니까 노선버스 다니는 봉수로 명덕호수공원과 대경넥스빌 사이에 있는 봉수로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대경넥스빌이고요. 여기가 명덕호수공원이 되겠습니다. 호수가 제가 각도를 잘 못 잡았네요. 호수가 잘 보이는데 조금 잘, 예, 그렇습니다. 주변 모습 살펴보셨고요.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시면은 대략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해당 세대, 해당 단지, 해당 동이 이렇게 됩니다. 단지 중에서 102동이죠. 그래서 그 102동 중에서 또 여기 세대가 되겠습니다. 여기 남측에 있는 세대가 되겠습니다. 작은 좁은 도로, 도로입니다. 도로. 이렇게 도로인데 도로 안쪽에 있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제가 블로그에 정리해 놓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구조가 나온, 방이 3개고 욕실이 1개다. 계단식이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까지 살펴보셨으니까 가격 관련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물건은요, 54.82 전용 면적은 54.82 제곱미터, 그러니까 16.5평이 되겠습니다. 해당 54.82, 54.82. 예. 공급 면적은 76제곱미터입니다. 76제곱미터 매물 찍어 보겠습니다.
1억 9,500만원부터 2억 4천만원까지 매물이 나와 있는데요. 대략적인 같은 평형의 시세는 2억에서 2억 2천까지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매매가 대비해서 80% 정도의 전세금은 받을 수가 있고요. 보증금 2천 기준으로 하면은 58 내지 63만원 정도의 월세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매매 같은 경우에도 실거래가가, 근래 실거래가는 4월 건 있습니다. 2022년 4월에 2억 2천만 원에 거래된 건이 있습니다. 특별히 저층이거나 특별히 고층이거나 그렇지 않는 것이 2억 2천만 원에 2022년 4월에 거래된 바가 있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살펴보셨고요. 위치와 입지를 살펴보시면은요. 대경 넥스빌입니다. 전하초등학교, 울산대학교 병원, 한마음회관, 명덕호수공원, 여기 봉수로로 노선버스 다니고 있습니다. 조금 더 넓게 보시면은 현대백화점, 현대예술관도 있고요. 본건에서 남측으로 내려가십니다. 전하체육센터, 사회체육시설 지나서 조금 더 내려가시다가 우회전 하시면은 염포산 터널 지나서요. 염포산 터널 이제 무료화가 됐습니다. 최근에 지나서 울산대교 지나서 동부산권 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삼산동, 명촌동 방면으로 아산로 지나서 이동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산해수욕장 대왕암 공원이 가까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방어진 순환도로 위로는 울산 도시철도가 예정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본건은 비조정지역인데 국민주택 규모 아파트이기 때문에 본건 취득하셨는 것이 1 내지 2주택이 되시면은요, 낙찰금액의 1.1%를 취득세로 납부를 하시고 3주택 8.4%, 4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12.4%를 적용받게 되십니다. 경락대출 가능하신 분께서는 낙찰금액의 20% 정도의 자기자본으로 매각대금은 충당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개인차는 있습니다. 울산대학교 병원, 명덕호수공원, 한마음회관에 초인접한 대경넥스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